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젊은 인생의 이지연.
그리고 백남봉도 문안 올립니다. 할아버지 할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백남봉 씨, 올여름 정말 더웠죠?
네. 그래요. 여름은 이제 더워야 한다지만 금년 여름은 유난히 더 더운 것 같아요.
네.
그 자연의 법칙이라는 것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때가 되면 이게 계절의 계절의 변화가 찾아오는죠. 이게 아마 순리가 아닌가 싶어요.
네. 자연의 순리지요.
네. 예, 그렇죠.
네. 어, 여름에 땀 흘린 만큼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해봅니다.
네. 언제나 정겨운 웃음과 사랑이 넘쳐나는 젊은 인생 문을 삐끗뜨뜨뜨뜨 열죠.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무대를 꽉 채워주는 사나이들 우성창 단장과 에스비에스 악단 여러분! 네, 토요일 아침을 신나게 열어드리는 젊은 인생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정말 멋쟁이들 많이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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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멋지신 분들이. 자, 이번에는요. 삼 주 우승에 도전하시는 분이세요. 키도 크셔서 그런지 아주 노래 실력도 뛰어나신 분입니다.
아, 그렇죠.
육십이 세 되신 이화수 할아버지 나오셔서 청춘 고백 부르신다고요?
네, 어서 오십시오.
헤어지면 그리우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몹쓸 거지 내 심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생각하면 생각대로 왜 많은 내 청춘.
오늘도 참, 참 심사하시기가 곤란하실 거예요.
네.
전부 그냥 패션 디자이너 나오시고. 자, 네.
노래들도 아주 멋스럽게 잘해주셨는데 지난주에도 정말 저희가 가슴을 조였잖아요. 근데 오늘도 거의 노래 수준이 비슷비슷하셔서 우리 단장님과 또 단원들께서 모두 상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예. 자,
젊은 할아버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먼저 오늘의 인기상 어, 칠순을, 칠순을 맞이하셔서 저희 젊은 인생 출연해 주셨죠. 더욱 건강하실 바라면서 송원규 할머님께 인기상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의 장원 어, 출연하신 분들이 노래 참 잘해주셨어요. 그 가운데서 삼 주에 도전하신 이화수 할아버님 훌륭하게 노래 잘해주셨네요. 삼 주 장원 드리겠습니다.
네.
저 소감을 한 말씀 하고 가시죠. 멀리서 오셨는데 또.
기분이 좋죠.
네.
예, 사실은 이 방송에 출연하는 건 제가 처음이거든요.
예.
제가 어릴 때는 제가 이 노래를 한 삼백여 곡 배워서 불렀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형님이 노래를 하는 걸 싫어하시기 때문에 일체 제가 노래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laughs> 이번에 와서 이렇게 삼 주까지 우승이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릴게요.
네, 축하하고 친구들에게 한탕 쓰세요. 네.
<laughs> 네.
이지연 씨, 오늘 나오신 우리 저 할아버지 할머님들 정말 대등하게 잘하셨어요.
다들 잘하셨어요.
근데 어차피, 예, 어차피 한 분을 이렇게 우리가 추천해야 되기 때문에 잘하셨어요, 할머님들.
팔순 할머님도 그러시고. 네, 네.
네, 할아버님 잘하셨고, 네.
네, 죄송한 마음이 들지만요.
예, 그렇습니다.
또 이제 기회는 많이 있으니까 열심히 또 연습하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그리고 오늘 저 우리 출연하신 분 그리고 방청해 주신 여러분께 푸짐한 상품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젊은 인생에서 준비한 상품은 영풍전자에서 가정용 노래방 기기, 로가드 시계에서 고급 예물시계, 능암 온천파크에서 일박 이일 숙식권, 온양관광호텔에서 일박 이일 숙식권, 엘리온전자에서 다기능 누룽지 제과기, 오픈포토 스튜디오에서 가족사진 촬영권, 옥스톤 돌침대에서 돌침대, 정직한 여행사 하늘여행사에서 이박 삼일 제주도 여행권을 드리고요. 방청 오신 분들에게는 소망실업에서 인삼 달걀을 드립니다. 이 시간 젊은 인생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님의 시간입니다.
그렇죠.
보시고서요. 아이고 나도 좀 나가봐야 되겠다 싶으시면은 출연해 주세요.
네, 네,
매주 수요일 오후 네 시까지 여의도에 있는 서울방송 일 층으로 나오시면은 예심을 받을 수 있고요.
네,
혹시 궁금하시면은 전화해 주세요. 칠백팔십육 국에 구천육백사십삼 번 전화번호 크게 지금 써있죠?
네,
칠팔육에 구육사삼으로 문의하시면은 자세하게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할아버지 할머니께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특히 여름에 건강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님 우리하고 자주자주 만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예.
잔서라고 하죠. 남은 더위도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